장엄한 Golden Gate Bridge, 금문교의 도시, 구불구불하게 내려오는 독특한 거리에서 인스타그램 사진 찍으면 갬성 촉촉하게 터지는 도시, 다양한 문화가 어우러진 문화의 도시, 전 세계 산업을 이끄는 IT 기업이 즐비한 혁신의 도시. 하지만 여러분들이 알고 있던 그런 샌프란시스코는 이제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약 중독자들이 좀비처럼 거리를 가득 메운 도시, 오줌 냄새와 떡 냄새가 진동하는 더러운 거리, 각종 절도 범죄가 기승을 부리는 곳, 이것이 바로 현재 샌프란시스코를 대표하는 이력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샌프란시스코는 도대체 왜 이 지경이 되었을까? 오늘은 왜 여러분들이 알고 있던 그런 아름다운 낭만의 도시 샌프란시스코는 이제 없는지 한번 시원하게 말아 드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 당부드릴 것이, 저는 미국 샌프란시스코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니, 이거 완전 한국 어디랑 똑같네. 아니, 이거 한국 어디 당이랑 똑같네. <laughs> 주장하시는 거는 시국이 시국이니까 뭐 그렇다 쳐도 제발 그걸로 서로 감정 소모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아시겠죠? 저는 미국의 상황과 문화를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너무 몰입하셔가지고 미국과 한국의 정치 상황과 문화 상황을 1대1 대입하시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런 상황을 1대1 대입하시면은 그 인생 고달퍼! 아시겠죠? 그리고 샌프란시스코에 살고 계시는 분들은 아닌데, 우리 킹갓 제너럴 샌프란시스코 아무 문제 없는데 밋돌세 맨날 상상력이 많으면 그 인생 고달퍼 하면서 오늘은 상상력 오지네 하실 수 있겠는데, 원래 이 숲 안에 있으면은 숲 전체가 얼마나 개판이 나 있는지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동의하지 않으시더라도 아, 이런 의견도 있구나, 밖에서 볼 때는 이렇구나 하시면서 잘 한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미국 동부의 도시들의 이 발전을 보면은 미국이 국가 기반을 다지는 과정을 들여다볼 수가 있습니다. 뭐 법이라든지 사회 기반이라든지 문화라든지 그런 거를. 그리고 샌프란시스코의 성장을 보면은 미국이 패권 국가로 성장하는 과정에서 미국이 추진하는 신산업을 가장 먼저 실험해보는, 그야말로 미국 성장의 첨병 역할을 한 그런 도시가 바로 샌프란시스코입니다. 그래서 그 과정을 제가 깔끔하게 한번 닦아드려 보면은, 원래 초기에는 샌프란시스코도 소수의 이 유럽인들이 정착해서 살고 아니면은 미국 원주민 부족들 거주지였거든요. 그냥 쪼매난 깡촌이었어요. 그런데 1848년쯤에 여기서 금광이 터진 거예요. 금광이. 그래서 그 유명한 골드 러쉬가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이 금을 캐려고 전국 각지에서 자본가들이, 돈 좀 있는 사람들이 금광 노동자들 떼거지로 끌고 와가지고 이 지역에 들어왔거든요. 그러면서 이런저런 인프라도 올리기 시작합니다. 뭐 철도라든지 뭐 도로라든지, 그죠? 사우나라든지 이런 식으로 인프라도 올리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자본가들이 여기 딱 와보니까 이 아시아 지역을 바라보는 바다를 또 끼고 있네. 그러면서 상인들이 항구를 또 시원하게 짓고 무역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금광으로 시작해서 이제는 항구 도시로 뜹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1906년에 진도 7.9 규모의 진짜 대재앙급 지진이 일어납니다. 이 지진의 이제 7.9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제 스시국 있죠? 스시국의 관동 대지진이 아마 진도 7.9였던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이게 보통 지진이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이 지진으로 도시 80%가 진짜 개박살이 나거든요. 그 옛날 당시에 사람 3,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는 진짜로 대참사였습니다. 그런데 전화위복으로 미국 정부 차원에서도 이 계산기를 딱 두드려 보니까 샌프란시스코의 이 지정학적 이점이 대단한 거예요. 바다 끼고 있고 산도 끼고 있고 날씨 좋고 지정학적 이 이점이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샌프란시스코의 가치를 알고 그 동네 재건에 정부 차원에서 엄청 신경을 씁니다. 그래서 이왕의 지진으로 개박살 난 김에 향후 미국의 미래를 이끌 도시로 재개발을 하자고 해가지고 당시 미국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인력과 설계로 도시 인프라를 현대적으로 바꾸고, 그러면서 이제는 금융과 상업의 중심 도시로 탈바꿈을 합니다. 제가 지금 역사를 닦아드리는 그 짧은 시간에 벌써 광산업에서 무역 상업지에서 금융 상업지, 벌써 산업이 세 번이나 바뀝니다. 그러니까 이 동네는 미국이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하겠다 하면은 가장 먼저 시범타로 시작을 한 그런 도시였다는 거죠. 테크놀로지아. 그리고 1930년대에 Golden Gate Bridge, 금문교가 세워집니다. 근데 금문교 이게 뭐 여러분들 뭐 관광객도 와가지고 사진 이쁘게 찍으라고 그래 비싼 돈 쓴 게 아니죠. 이 다리를 건설하면서 샌프란시스코는 여기 교통을 이어주는 교통 중심지가 됩니다. 원래는 건너려면 어떻게 했냐면은 여기 있는 사람들은 이쪽으로 쭉 돌아가가지고 이렇게 건너가지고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갔다는 거죠. 근데 Golden Gate Bridge가 건설이 되면서 도시를 이어버리는 그런 교통의 중심지가 돼버립니다. 그러면서 샌프란시스코 초전성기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샌프란시스코 주변에 팔로알토라는 동네가 있어요. 여기에 바로 그 유명한 스탠포드 대학교가 있다는 거죠. 여기 주종목이 뭐냐면은 기술 산업 툴이 좋은 학교예요. 그래가지고 1940년도에 샌프란시스코 주변 대규모 부지에 스탠포드 대학교 주도로 연구단지, 산업단지를 쫙 만듭니다. 그리고 2차 세계대전이 터지는데 전쟁 터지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이런 산업단지는요, 전부 다 전시체제로 들어가고 모든 국가 역량이나 산업 역량이 여기다 총동원이 된다는 거죠. 전쟁에서 이겨야 되니까, 그죠? 이렇게 전쟁을 치르면서 기술이 엄청 발달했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전쟁으로 발달된 인프라나 기술력이랑 거기에다가 이미 금융과 상업의 중심지인 샌프란시스코 캐피털 회사가 대주는 돈줄을 기반으로 반도체 회사들 같은 그런 첨단 산업 회사들이 줄줄이 둥지를 틉니다. 몇 개고? 빠발말이다. 재벌집 막내 아들의 그 할배가 미래의 먹거리를 찾아가지고 반도체에 베팅을 했죠. 근데 이 양반들은 그 옛날에 반도체를 베팅을 했던 겁니다. 뭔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이 동네가 또 날씨가 예술이에요. 여름이고 이제 해안가인데도 꿉꿉하지 않고 건조해요. 그래서 뽀송뽀송하거든요. 한여름에도 상당히 산뜻한 동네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날씨가 좋으니까 전 세계 인재들이 가족들 데리고 들어오기 좋아요. 사실 여러분들 돈을 아무리 준다고 해도 날씨가 개떡 같으면은 인재 유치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뭐 온다고 하더라도 장기간 있고 싶지 않아 하거든요. 뭐 두바이나 뭐 사우디 이런데 인력 구하기가 쉽지 않은 게 돈은 많이 주는데 날씨가 개떡 같으니까 사람들이 뭐 한 1, 2년 허니문 기간에는 뭐 흥청망청 잘 쓰고 댕기죠. 근데 나는 분명히 차가운 물 틀었는데 뜨거운 물 나오고 이러면은 아, 그거 안 좋거든요. 근데 이 샌프란시스코 이 동네는 날씨도 예술이네. 그러니까 아다리가 착착 맞는 겁니다. 그래서 샌프란시스코는 매년 커리어 하이를 찍는 정말 최고의 도시로 성장해 갑니다. 그리고 전쟁 끝나면 어떻습니까? 전쟁 끝나고 먹고 살만하죠. 그러면은 뭐가 발달합니까? 문화가 발달하거든요. 이때 슬슬 히피 문화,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면 이제 홍대 감성 넘치는 그런 자유분방한 문화 예술 감성의 도시로 변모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온 동네가 사진 찍기 이쁘고 커피나 쌍화탕 맛깔나게 타는 그 카페라든지 갤러리가 넘쳐나는 그런 감성 터지는 그런 문화 도시가 되는 게 바로 샌프란시스코입니다. 히피분들, 그죠? 머리 이렇게 길러가지고 이래 꺼서 시원하게 꼽았죠? 꺼서 시원하게 꼽습니다. 뭔 말인지 알겠죠? 근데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이 실제 생활에도 그렇잖아요. 내 남편이 돈 안 벌어오고 지는 뭐 예술가라고 집에 앉아가지고 맨날 첫날 통기타만 뜯고 앉아있으면은 돈 벌러 나가는 와이프 입장에서야 뭐 속이 천불이 타겠지만은 밖에 내랑 아무 관련이 없는 밖에 사람들이 볼 때는 어머, 전이 남편은 늘 여유가 넘치고 정말 멋쟁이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뭔 말인지 알겠죠? 마찬가지로 샌프란시스코도 이 반전 반전 외치는 히피들이 처음에는 솔직히 좀 골칫거리였어요. 예, 이 양반들이 또 시원하게 푸고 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골칫거리였어요. 근데 외지 사람들이 히피들이 만들어 놓은 그런 감성하고 이 문화를 즐기려고 샌프란시스코로 막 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샌프란시스코가 관광도 엄청나게 발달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항구 도시의 이점 플러스 스탠포드 대학이 공급하는 고급 인력 플러스 샌프란시스코 금융기업의 이 빵빵한 자금 지원 플러스 기가 막히는 날씨, 진짜로 사기캐거든요. 이 모든 게 치트키처럼 아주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면서 실리콘밸리 그리고 샌프란시스코는 세계 최고의 도시로 성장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돈을 엄청 땡기는 사람들이 생기면은 또 어떤 사람들이 생깁니까? 상대적으로 쪼달리는 밋돌세 같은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하고 이 빈부 격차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빈부 격차의 간격을 밋돌세 앞대가리 라인처럼 넓혀져 버린 그런 사건이 발생합니다. 바로 2008년 경제위기입니다. 특히 샌프란시스코는 타격이 더 컸어요. 왜냐하면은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당시에 샌프란시스코로 몰려왔고 건물도 엄청 올라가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경제위기가 터지니까 공실률도 높아지고 지역경제에 타격이 상당한 겁니다. 이렇게 경제가 힘들 때 제일 장사가 잘 되는 게 있어요. 뭡니까 여러분들? 술이나 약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의 이 잣 같은 상황을 잠시나마 잊게 해주는 이것들, 그게 바로 술이랑 약이라는 거죠. 자, 술이랑 약 이야기 나온 김에 여러분들에게 미국인들이 약으로 인생 조지는 테크를 제가, 정석적인 테크를 제가 말아드려 볼게요. 일단 미국인들이 건강상의 문제나 뭐 경제적인 문제로 예상치 못하게 인생 난이도가 갑자기 헬 레벨로 치솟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 고비를 넘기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 고비를 못 넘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몇몇 사람들이 약에 손을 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진짜 여러분들 약은요, 제가 옛날에도 캘리포니아에 오래 살고 이래가지고 제가 알거든요. 약 이거는요, 진짜 손을 대는 순간 진짜 돌아올 수가 없어요. 왠지 아십니까? 일단 약에 손을 대잖아요. 그러면은 예전에는 이제 월급날 통장에 돈 꼽히면은 치킨에 맥주 한 잔 때리는 그런 소소한 즐거움이 느껴지잖아요. 아니면은 뭐 여자친구나 남자친구랑 뭐 롯데리아 가가지고 감티 이렇게 서로 꽁냥꽁냥 나눠 먹고 그렇게 있어도 마냥 즐거운 그런 소소한 감정 같은 거 있잖아요. 지금까지 있었던 소소한 감정들이나 인생에서 가장 행복하고 짜릿했던 순간까지도 그 약으로 추월해버립니다. 약 한 발에 추월해버립니다. 그러면은 내가 노력해서 느꼈던 과거의 모든 것들이 이제는 눈에 안 들어옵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주사기 꼽고 홍콩 갔다 오고 아니면은 하얀 가루 콧구멍으로 빠는 그거에 온 의지를 소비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빠지면은 그냥 다른 거는 절대 눈에 안 들어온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에 빠진 사람들은 일 구하기도 쉽지 않고 뭐 일을 구한다 쳐도 저임금 노동이나 땀 흘려 노력해서 느끼는 그런 감정들이 눈에 안 들어옵니다. 그런 몸의 세포 하나하나가 이제는 약 구하는데 완전 초집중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가지고 있던 거 다 팔아서라도 약을 구하려고 발버둥을 치기 시작해요. 그런데 또 문제가 뭐냐면은 이 샌프란시스코는 집값, 방값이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데 중에 하나잖아요. 방 두 칸짜리 아파트 월세가 700만 원 돈이니까 장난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이제 돈벌이에서 약에다가 쓰기 시작하면은 집세 못 내고 생활비 못 내고 그 감당이 되겠습니까? 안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쫓겨나가지고 차 안에서 생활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차값도 못 내고 기름값도 못 내고 이러면서 차도 뺏깁니다. 그러면은 다 털리고 이제는 거리로 나앉는 겁니다. 그게 이제 미국에서 약으로 인생 초치는 정석적인 테크거든요. 그래서 2008년 경제위기 때 경제적으로 이제 박살이 난 사람들이랑 기존의 빈부격차를 못 이긴 사람들이랑 이렇게 섞여가지고 엄청난 사람들이 노숙자가 되고 약 사용률이 증가하고 범죄율도 급격하게 상승합니다. 이런 노숙자들은 주로 도시 중심 지역에 몰릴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은 사회 기반 시설이나 대중교통을 이용하기가 용이하기 때문에 대부분 도시 중심지로 몰린다는 거죠. 그러면은 도시에 이제 근접한 주거 지역에도 이 양반들이 이제 patrol을 때립니다. 그러면은 그 주변 일대 집값도 떨어지고 돈 좀 버는 사람들은 이렇게 집값 떨어지고 이렇게 노숙자들이 이 지역에 자주 보이고 이러면은 이주를 해서 나가버립니다. 그러면은 그 빈집을 비교적 저임금 사람들이 낮은 가격에 들어오게 되는 거고, 그러면은 세금 걷히는 그 액수가 또 차이가 나기 시작해요. 그렇게 세금이 안 걷히면은 치안부터 일단 예산을 삭감시키거든요. 그러면은 슬럼화가 진행이 되고 그 동네는 완전 아작이 나는 겁니다. 이때까지도 그래도 괜찮았어요. 그러다가 샌프란시스코 몰락 최악의 사건이 터집니다. 1918년에 펜타킬이라고 하겠습니다. 펜타킬이라고 하겠습니다. 펜타킬이 본격적으로 샌프란시스코로 유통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2020년 코로나 때 이게 엄청나게 확산이 됩니다. 매번 말씀을 드리지만은 미국은 여러 개의 나라가 합쳐진 국가라 가지고 주마다 여러분들 정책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코로나에 대한 대응도 제각기 다 달랐습니다. 근데 이 샌프란시스코 같은 경우에는 철저한 봉쇄 정책적으로 정책을 정했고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고립감으로 우울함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봉쇄 정책 때문에 관광산업이 폐쇄가 되니까 기존의 관광업이나 요식업에 종사했던 사람들이 무더기로 실직하면서 안 그래도 심각한 샌프란시스코의 빈부격차에 기름을 들이붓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사한 바로는 당시 코로나 봉쇄 정책으로 샌프란시스코 예산이 12억에서 17억 달러 빵꾸가 났거든요. 그러니까 한화로 치면은 2조 원 정도 되는 예산입니다. 2조 원, 여러분들.
2조 원 되는 예산이 빵꾸가 났어요. 코로나 때문에. 적자가 전년 대비 4배 정도 늘어난 겁니다. 그리고 코로나 시기에 강도, 절도 범죄가 치솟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대기업 점포 같은 경우에는 절도가 일어나고 어떤 뭐 손실이 있더라도 이미 벌어놓은 게 있고 또 어차피 다른 주나 다른 도시의 매출로 메꿀 수가 있는데 샌프란시스코에서 작게 점포를 운영하던 사람들은 강도나 뭐 절도 범죄를 당하게 되면은 파손 복구 비용은 물론이고 밤에는 점포를 열지도 못하고 운영 시간도 변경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경제적으로 엄청난 타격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하시겠죠. 아니 돌쇠야, 절도범들 전부 다 잡아 쳐넣으면 되지. 경찰들은 뭐하고 있냐? 순찰차에 앉아서 도넛이나 처먹고 앉아있냐? 나가서 절도범들 잡으면 안 되는 거냐? 하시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2014년에 Proposition 47, Prop 47이라는 법안 하나가 통과하는데 이게 아주 골 때리는 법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뭐냐면은 자, 이게 캘리포니아 교도소거든요. 캘리포니아 교도소에 워낙 범죄자들이 많아가지고 이게 과포화 상태가 된 거예요. 근데 이 친구들 먹여 살리는데 세금도 많이 들고 그리고 무엇보다 인도주의적으로 절도범들을 중범죄자로 취급해서 교도소에 가두는 거는 좀 너무 과한 처벌이 아니냐 해가지고 절도범들이나 약 소지자들을, 그러니까 판매상 말고 약 소지자들, 절도범들이나 약 소지자들을 교도소에 넣지 말고 그냥 치료센터나 재활센터에서 치료를 하는 게 낫지 않겠냐. 그런 식으로 미래를 위해서 예방하는 게 더 낫지 않겠냐 해서 만든 게 바로 이 Prop 47이라는 법입니다. 그러니까 이 법에 의하면은 950불, 그러니까 뭐 하나로 치면은 이제 130만 원 이하의 절도나 약 소지자들은 중범죄가 아니고 이제는 경범죄로 처벌이 완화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절도를 시원하게 해도 응 초범이야 하고 현장에서 바로 풀리고 기소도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찰 입장에서는 이것들 잡아도 그냥 시간 낭비, 에너지 낭비니까 그냥 방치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하시겠죠. 아니 돌쇠야, 내가 찾아보니까 샌프란시스코 절도 범죄율이 하락하고 있는 걸로 나오는데 니 지금 약 파는 거 아니냐 하시겠습니다. 자, 범죄율은 어떻게 하면 올라가고 어떻게 하면 하락하겠습니까? 범죄자 신고를 때리면은 범죄로 카운트가 되는 거고 개판치도록 그냥 놔두면은 범죄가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영화에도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문제 삼지 않으면 문제가 안 되는데 문제를 삼으면 문제가 된다 그랬어요.
그런 어떤 그 영화 멘트가 있죠. 그러니까 범죄자들을 방치하면 수치상으로 카운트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치가 낮을 수밖에 없죠. 제가 여러분들 Prop 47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 하나를 통째로 하나 말아드릴게요. 이게 진짜 샌프란시스코는 물론이고 캘리포니아 전체를 조졌거든요. 근데 이제 캘리포니아 살고 계시고 캘리포니아에 만족하시는 분들은 이거에 대해서 이제 반감이나 뭐 그런 걸 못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근데 밖에서 봤을 때는 제가 알고 있던 캘리포니아는 이제 아닙니다. 이 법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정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냥 제가 억까하는 거 아니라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튼 이렇게 샌프란시스코에서는 절도범이나 약 소지자들을 잡아도 처벌을 안 해요. 해도 솜방망이로 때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코로나 때 소상공인들이나 레스토랑 주인들 안 그래도 봉쇄 때문에 힘든데 절도까지 개판을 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양반들은 영혼까지 탈탈 털리는 겁니다. 게다가 도시가 개판이 나니까 기존에 이 후드티 걸치고 커피 한 잔 때리면서 이제 코딩을 때리는 그 IT 기업 다니던 그 고수입자분들 있죠. 한국 분들 정말 많죠. IT 기업 다니던 고수입자들이 그 양반들은 어차피 집에서 원격으로 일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차피 도심에 있을 필요 없고 다른 도시, 다른 주로 이사를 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소상공인들이나 관광업 관련 업자들이 돈을 못 벌고 고수입자들 다 빠져나가고 세금도 안 걷히고 또 임시방편으로 지원금 뿌려가지고 출혈을 돌려막기 하다 보니까 도시 운영 예산이 딸리고 도시 운영 예산이 없으니까 제일 만만한 치안 유지 비용을 또 손대고 삭감하고 도시는 좀비 천지 워킹 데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말씀하시겠죠. 아니 돌쇠야, 도시 운영 예산이 딸린다고? 샌프란시스코에 그렇게 돈 잘 버는 기업들이 많은데 걔들이 내는 세금은 어디로 가는 거냐? 엿바꿔 먹었냐? 아니면 정치인들이 세금 가지고 꽃한주 탄다고 정신이 없었던 거냐? 하시겠습니다. 그러면 샌프란시스코 정치인들이 금배지 달고 세금으로 어떤 상큼하고 신박한 정책을 추진했는지 제가 황당한 거 예를 하나 드려드릴게요. <laughs> 스펙타클 합니다. 2020년도 코로나 기간에 샌프란시스코 정부가 Managed Alcohol Program이라는 MAP, MAP 프로그램을 출범합니다. 이게 뭐냐면은 정의로운 샌프란시스코 시민들 기부금이랑 정부 예산 합쳐가지고 200만 달러, 그러니까 한화로 한 27억, 30억 가까이 되는 돈을 꼬라박아가지고 노숙자들한테 술을 공짜로 나눠주는 정책을 펼칩니다. <laughs> 노숙자들한테 꽁술을 나눠주는 정책을 펼칩니다. 이 정책 취지가 뭐냐면은 노숙자들 대부분은 이미 알코올 중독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알코올 중독자 노숙자들이 술을 찾으려고 이리저리 도시를 돌아다니면은 코로나 전염병을 퍼뜨릴 거고 또 도시 자체가 봉쇄되어 있으니까 술 찾기가 어려우니까 노숙자들이 짜증이 날 거 아닙니까? 그리고 노숙자들이 짜증이 나면은 또 그게 또 잠재적으로 범죄가 일어날 수 있고 또 그런 식으로 극도로 초조하고 흥분 상태인 노숙자들이 펜타킬 같은 술보다 더 심각한 거에 손을 댈 수가 있으니까 샌프란시스코 정부 차원에서 봉쇄된 호텔 공실에 노숙자들을 초청을 해가지고 하루 3, 4회 보드카나 와인 한두 잔씩 꽁술을 먹이는 그런 정책을 시행합니다. <laughs> 그게 이 이론에 의하면은 뻥쟁이보다 촛배기가 훨씬 낫다, 뭐 그런 생각이거든요. 정말로 신박하죠. 이게 모르겠어요. 캘리포니아 주민분들은 뭐 이게 좋은 정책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거예요. 자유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데에 세금이 쓰여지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생각되는 게, 야 돌쇠야, 개 같은 법안 통과시키고 치안 유지 예산 삭감 때리고 절도범 기승하고 약 파는 사람들 좀비처럼 걸어다니고 이 안에 배신자가 있다 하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laughs> 뭐 일부러 도시를 개판치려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예. 샌프란시스코 정부도 도시가 개판이 되는 걸 나름 알고 있고 그런 문제에 대해서 해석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샌프란시스코는 세계 전쟁 이후부터 아주 강력하게 진보적 도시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그래서 사회 정의, 이민자 보호, 성소수자 권리, 뭐 환경 보호 같은 그런 진취적이고 진보적인 그런 이슈에 굉장히 민감하고 지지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샌프란시스코 입장에서는 지금 이 도시가 개판이 된 게 솜방망이 처벌이 문제가 아니고 자본주의가 만연을 해가지고 부동산 투기로 인해서 부풀려진 집값이나 부동산 가격이 중산층을 족치고 있고 빈부격차를 늘리고 있고 그거에 대해서 연방정부가 지원을 제대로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샌프란시스코가 힘든 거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리가 있는 말이기도 하죠. 또 이 약 문제 같은 경우 처벌보다는 치료와 예방 교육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단순히 뭐 시장이나 시의원들을 다른 정당 사람으로 갈아 끼우는 걸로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강력합니다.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그리고 샌프란시스코가 진보 정당의 이 성지이기 때문에 전통적인 미국 민주당 표밭입니다. 그래서 반대 의견을 펼치는 이제 공화당이나 우클릭 성향 후보들이 이제 출마 자체를 안 합니다. 그래서 반대쪽에 경쟁력 있는 후보도 안 나오기 때문에 유권자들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비슷한 성향의 정치인들 중에 골라야 하는 경우도 많이 생깁니다.
아이고, 그러면 민주당이 문제다
하실 수 있겠는데, 제가 저번 영상에서 미국에서 가장 가난한 주 루이지애나에 대한 영상을 말아드렸죠. 그 주는 전통적인 공화당 표밭입니다. 그 동네도 노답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특정 정당의 문제가 아니고 한 세력이 오랫동안 자리 잡고 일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썩는다. 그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게 뭐 특정 정당 깐다 뭐 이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감정이입하지 마세요. 상상력이 많으면 그 인생 고달퍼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게 심각한 빈부격차, 약의 유입, 도시정책 실패 등등으로 최고의 도시, 문화와 첨단 산업의 중심지 샌프란시스코는 노숙자가 넘쳐나고 대소변 냄새가 진동하며 약 중독자들이 좀비처럼 걸어다니는 도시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메이저리그 팀 중에는 오래 전부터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팬이라 가지고 예전부터 이제 샌프란시스코에 자주 갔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 가면요, 여러분들 그 도시 특유의 바이브가 있거든요. 그 도시 특유의 느낌과 맛있는 음식점들이 즐비한 그런 문화의 도시 이미지가 있어가지고 정말 너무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언덕하고 항구가 잘 어울려져 있는 제 고향 부산을 닮아가지고 사실은 제가 애정이 더 깊은 곳입니다. 그런데 작년에 제가 6년 만에 정말 오랜만에 다시 샌프란시스코를 찾았거든요. 근데 제가 오랜만에 갔던 샌프란시스코의 모습은 예전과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제가 알고 있던 샌프란시스코는 더 이상 없다는 상실감을 느끼게 됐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즐겨갔던 레스토랑도 이미 문을 닫은 상태였고, 그리고 마트에 가고 편의점에 가고 그리고 마켓에 가도 전부 다 자물쇠로 잠궈놨고, 그거를 보고 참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샌프란시스코가 안타깝게 된 이유를 찾기 위해서 오늘 주제를 탐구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샌프란시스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